혈액암의 위험 인자로 좀 밝혀진 것들로는 어떤 게 있나요?
어, 지금 뭐 원인이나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뭐 밝혀진 게 조금 있긴 한데 대부분의 환자는 이제 원인을 잘 모르고 어, 발병하는 경우가 많고요. 주로 일반 고형암처럼 음, 어, 백혈병이나 또 혈액암도 어, 상당수는 이제 기본 원인을 잘 모릅니다. 하지만 알려져 있는 원인으로는 저희 가령 아주 특이한 그 유전 대사성 질환이 있는 경우에 신생아에서 그런 경우는 이제 백혈병이나 혈액암이 동반되는 경우가 꽤 있고요. 어, 또는 악성 림프종 같은 경우는 어, 특히 면역 기능이 많이 떨어진 상황에서 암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항암요법을 많이 받았거나 또는 면역 억제제를 장기간 투약해야 되는 어떤 뭐 신장 이식이나 간이식을 받고 난 환자들이 장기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어, 림프종으로 발병하는 경우가 꽤 있고요. 어, 또 하나는 특이하게도 바이러스가 암을 일으킨다는 게 알려져 있는 게 혈액암 쪽입니다. 그래서 특히 림프종 같은 경우는 특정 바이러스들, 그러니까 음, 앱스타인 바 바이러스라든지, 음, 아니면 거대 세포 바이러스라든지, 또는 뭐 C형 어, 바이러스 간염이라든지, 또는 어, 선천성 면역결핍 바이러스라든지, 뭐 이런 에이즈 같은 이런 바이러스들에 의해서 감염이 됐을 때 면역 기능이 떨어지면서 결국은 이 차적으로 악성 림프종이 많이 발병하죠. 그래서 이런 방사선 노출이라든지 중금속 노출 이외에도 면역 기능이 많이 떨어지거나 항암제로 오랫동안 투약받았거나 또는 바이러스 감염이 있는 경우에 악성 림프종 같은 이런 혈액암이 많이 발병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좀 도드라진 게 있나요?
증상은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어,
비슷한데 가령 어차피 혈액을 만드는 세포들이 숫자가 줄어들거나 또는 과도하게 늘어나거나 아니면 그 세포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령 적혈구의 숫자가 떨어진다 이러면 결국 이제 빈혈이 심하게 생겨서 어지럽거나 피곤하거나 기운이 없거나 뭐 이제 이런 현상이 생기고요. 백혈구 숫자가 많이 떨어지면 어차피 면역 기능이 떨어지는 거니까 감기가 잘 걸린다든지 또는 폐렴이 잘 온다든지 이제 이런 증상들이 생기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열이 많이 생기죠. 그래서 어, 처음에 백혈병이나 혈액암으로 진단돼서 오는 환자의 상당수는 어, 발열 때문에 오는 경우가 꽤 많고요. 만약에 만성 백혈병이나 아니면 골수종이나 악성 림프종 이런 경우에는 병이 발병했는데도 상당 오랜 기간 동안에 환자들이 모르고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는 이제 이런 혈액암이 오랫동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계속 몇 개월씩 지속되기 때문에 체중 감소가 이제 특징적으로 나타나고요.
밤에 잘 때 열이 좀 난다든지, 실제로 열을 재보면 열은 없는데 열감을 많이 느끼거나, 자고 일어났더니 뭐 속옷이 다 젖을 정도로 땀을 많이 흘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혈액암의 증상들입니다.